반가워요. 감사합니다.
다 찍었어.
오늘은 게하 첫날. 일단은 방금 도착해서 짐 풀어야 되는데 너무 다 지워진 거야. 짐을 일단 정리를 해야 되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세팅을 잘 하고 있어. 이거는 한치는 좀 세로로 잘라야 식감이 좋대.
세로로 잘라야.
맞아요.
근데 이래 다 찍고 나서 절대 안 봄. 맞지? 알지?
추억이에요.
그러니까 추억인데 이거 안 본다니까.
가끔 돌려보잖아. 가끔 돌려보잖아.
야, 얘 완전 네거티브.
어디요? 여기 고등어회가 어딨어요?
누나 젓가락.
이거예요? 이게 고등어예요?
젓가락 없어요?
근데 저도 젓가락 없는데.
뭐야, 먹힌 거야? 왜 이렇게 커? 그러니까 뭔가 좀 시원하게 지금은.
와, 진짜 멋있다. 이게 제주도구나. 짠!
오늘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 감사합니다. 짠. 오늘도 아름다운 하늘. 와씨. 개미쳤다, 개미쳤어. 우! 짱 이쁘다. 와씨. 짱 이쁘다. 와, 바다 미쳤어. 와, 진짜 예쁘다.
짠. 방금 와서 이제 게하에서 뭐 어떤 일을 할지 인수인계 받고 왔어요. 일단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. 아이고 이뻐. 일로 와. 아이고. 닉 안녕. 반가워. 앞으로 자주 보자.
아, 혼자 안 찍었네?
다 찍었어. 사진 엄청.
아침을 먹습니다. 한.
여기는 오조야라는 곳이고요. 제가 1월 달에 놀러 왔을 때 왔던 곳이에요. 엄청 그때는 바람 많이 불어가지고 고생했는데 지금은 날씨 너무 좋다. 한마디로 나왔어요. 근데 오늘 너무 흐려. 여기는 예. 오늘 가볼 거예요. 카페 먼저 가서 좀 쉴 거예요. 엄청 갬성 그 자체. 짠. 짠. 이렇게.
제주스러워. 와이파이를 하나 해야 돼.
이거 찐맛집인데?
엄청 맛있어 보이는데요? 우와. 와, 짱 멋있어. 우와, 진짜 멋있다. 야, 이거 내 거. 야, 그런 건 반만 마셔. 반만 나눠.